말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다시 누가복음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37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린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두 가지 질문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20절에서 바리새인들이 질문했는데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이고, 또 하나는 37절 마지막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한 질문이죠. 주님, 어디 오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곳이 어딥니까? 이 질문을 종합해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어디에 임합니까? 라는 질문이죠. 이 질문들의 대답을 예수님께서 본문 전체에서 한 번에 해주시는 부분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가 아주 분명하고 강력하게 오기 때문에 하늘에서 일어난 어떤 커다란 표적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알려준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이스라엘의 군사적인 독립이었죠. 그러니까 누가 봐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어떤 사건, 어떤 표징이 있을 거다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런 말씀을 하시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묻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대체 그럼 언제 임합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는 변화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대체 언제 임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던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눈에 보이는 표징, 그들이 원하는 눈에 보이는 표징대로 임하지 않는다라는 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정치적이고 군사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겠죠. 그와 같은 표적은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가 완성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이라든지 바리새인들은 뭔가 확실한 변화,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의 정치적 독립과도 같은 확실한 하나님의 어떤 표징과 변화가 있을 때 그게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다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보이는 게 보이도록 임하는 것이 아니고, 마치 정말 그렇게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통치자로 임재하시는 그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의 때에 그렇게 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예수님 지금 바리새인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너희 가운데 있다. 너희 가운데 있다는 건 뭐 너희 마음 안에 있다는 뜻일까요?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들을 대상으로 말씀하시고 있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결코 바리새인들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도 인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고 말하는 구절은 없죠. 자, 흔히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당시 유대 문화를 보면 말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동그랗게 흩어져 앉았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가운데 있다는 건 누구를 지칭하죠? 그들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지칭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찾기 위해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닐 필요가 없고, 또한 먼 미래에 오는 하나님의 나라를 고대하고 있을 필요도 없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메시지와 그의 사역을 통해서 너희들 앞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특정 어떤 지리적인 제한적 요건을 가진 곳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모든 사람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믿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를 살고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완성되지 않았어요. 악한 영들이 여전히 세상을 주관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전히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이 오늘의 세상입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셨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여전히 더 돈이 많고 힘있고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람 앞에 등불처럼 바로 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고, 이 세상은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나라와는 상관없이 세상 나라가 관영하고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땅 가운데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나라를 확장시켜 가고 계시고 반드시 이 땅 가운데 새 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임을 오늘 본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소망이 없을 것 같은 현실과 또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사회의 지탄의 대상이 되고 요즘 내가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게 될까? 그런 마음이 드는 요즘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신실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내어드릴 하나님이 찾으신 바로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내가 있는 이곳이 하나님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지 못하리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인자의 날은 예수님 재림의 날을 의미합니다. 제자들 중 그 누구도 예수님의 재림을 보지 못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인자의 날의 특징을 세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저기 있다 여기 있다 하겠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하는 갑작스러운 순간에 그 날이 온다는 거죠. 재림의 날은 언제 예수님께서 언제 재림하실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어떤 사람이 내가 예수님 언제 다시 오실지 알려주겠다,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지만 예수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갑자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을 종말론적 삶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마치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할 것처럼, 내일이 당연히 주어질 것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청지기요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마치 이 땅에서의 문제와 어려움이 막 영원할 것처럼, 그것이 우리 삶 전부를 다 규정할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기에 나그네요 청지기로 살고 있고 주님 부르시면 언제든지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종말론적 삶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날과 그 때를 말씀해 주시지 않은 것도 이런 의미가 있겠죠. 여러분, 만약에 한 달 뒤에 예수님 오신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한 달 동안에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요? 그 한 달 동안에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현실의 하루들을 놓쳐버리죠. 그냥 그 한 달의 시간 속에 포커스가 맞춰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 우리에게 누리라고 하신 것들, 우리에게 맡으라고 하신 영혼들, 사실은 하루의 현실들을 제대로 살아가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언제 예수님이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을 마지막인 것처럼, 오늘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인자의 날의 특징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신 건 인자의 날이 오기 전에 인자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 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완성되는 그 그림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완성되어가는 방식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건데, 죽음과 부활 그 이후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재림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이게 왜 중요합니까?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길, 그 길을 걷는 자만이 도달할 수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인 것이죠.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높이 올라가는 방식이 아니라 한 알에 밀알되어 썩어질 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죽는 것 같으나 사실은 영원하게 살아나는 생명의 방식을 예수님께서 제시하셨죠. 자, 그러니까 먼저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받아야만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이 임할 것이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저 예수님 한 사람의 인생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 모두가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당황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담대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노아의 때, 롯의 때와 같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자들은 멸망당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들고 뭐 사고 팔고 심고, 이 자체가 나쁜 건가요? 이 행위 자체는 악한 게 아니죠. 문제는 이것입니다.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이 오직 여기에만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의 재림이 임하는 것도 알지 못하게 되고, 그런 자들이 받는 것이 바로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자, 그러니까 사실은 세 가지를 말씀하셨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입니다. 내가 오늘 어떠한 태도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이 땅의 문제와 어려움에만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땅을 청지기요 나그네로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내가 오늘 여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그 길은 때로는 유쾌하지 않아요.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이 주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내가 더 희생해야 하고, 때로는 내가 죽어 없어져야 하는, 하늘에 밀알되어 땅에 심겨져야 하는 그런 고독하고 어려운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죠? 특별한 표적, 특별한 승리와 특별한 축복이 임할 때 그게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죠. 이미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군사적 독립을 갈망하던 유대인들처럼 이 땅에서의 번영과 성공, 무언가 내가 갈망하는 문제와 기도 제목들이 해결되면 그때야 비로소 내 인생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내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 내가 있는 바로 그곳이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고, 그렇다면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임하는가? 이 질문에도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죠. 어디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 사는 곳이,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리적 왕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장소에 있는 사람이 어떠한지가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34절에 35절 보시면 인자의 날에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과 남는 사람으로 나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본문을 흔히 들어서 무슨 휴거 이런 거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건 휴거에 관한 구절이 전혀 아닙니다. 일부는 구원받고 일부는 심판받는 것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데려감을 당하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을 가리키죠.
노아는 방주로, 또 롯은 도시 밖으로 각각 데려감을 받았기 때문에 이 문맥 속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노아가 그리고 롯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데려감을 입었듯이 데려감을 당하는 자는 구원받은 자이고 남겨둔 자는 구원받지 못한 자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비유인 거죠. 자, 그러니까 데려감을 당할지 버려둠을 당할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믿음의 사람인가 아닌지가 중요한 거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인들이 버려진 곳은 마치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는 것처럼 끔찍한 심판의 장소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데려감을 당하냐 남겨두냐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믿음의 사람이냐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인이냐 아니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장소가 그런 장소가 될 것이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의인이냐 아니냐, 믿음의 사람이냐 아니냐, 그것을 더 지금 중요하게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설명에도 제자들은 알아듣지 못하고 마지막에 또 질문하죠. 37절 보시면 그들이 대답하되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까? 예수님이 지금 무슨 말씀하신지 잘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또 똑같은 질문합니다. 주님, 대체 어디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까? 또 장소를 묻죠. 그때 예수님이 마지막 말씀하십니다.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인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림의 때를 우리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재림의 날이 되면 우리 모두가 다 알 수 있습니다. 독수리 떼가 막 하늘을 떠다니는 걸 보면 모두가 볼 수 있듯이 언제 예수님 다시 오실지 알 수 없지만 그 재림의 때가 되면, 인자의 날이 되면 반드시 우리 모두가 알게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독수리는 시체가 있는 곳에 모여들지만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오지 않죠. 즉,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심판을 피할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보는 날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죠. 반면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의 날인 것입니다. 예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을 거부한 사람들에게 재림은 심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재림은 궁극적인 구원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임을 바라보는 그런 복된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반드시 임할 것을 소망하면서 오늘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있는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임을 믿고 담대히 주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이 땅에 임할지, 어디로 임할지 그것은 잘못된 질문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 땅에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중심에 우리가 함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가장 행복한, 가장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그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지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마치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오늘의 문제가 영원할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청지기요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몸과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